너무 재밌다.
이게 다 찬민이를 위해서 엄마 아빠. 어디가? 용한테 가는 거야? 뭐, 뭐, 야, 조심해.
성현이가 왜 이렇게 키가 작아?
안녕.
목소리가.
얼굴이 크기 차이가 되게 나.
아무것도 안 보여.
이상하게 생겼다.
잠깐 여기 블루 좀 여기 있어. 내가 좀 찾아보고 올게. 알았지? 그거 잘 들고 있어.
어, 갑시다.
야, 블루다.
오.
야! 뭐예요? 와, 저게 뭐야? 악수 한 번만요. 악수 한 번만요. 감사합니다.
안 보여.
아니 못 찾았어.
뭐야, 얘 어디 간 거야 도대체?
방에 있나?
방방.
안 보여.
하나, 둘, 웃어야지. 하나, 둘, 셋. 여기 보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우와.
진우야 사진.
아니 이거 고정하는 거.
찬미, 찬호야, 우리도 한 바퀴 돌아야지. 찬호.
한 바퀴 돌았어.
어디 소통, 아니 이거 들고 다녀야. 어, 일로 와, 너는. 블루는 어디 봐야 될지 몰라요. 그냥 앞에 보고 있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냥
드론을 현질을 한다고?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찬민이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해.
생일 축하.
소원 빌었어?
응.